찰칵! 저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버 영 점 십삼 점 일 서버 하나 네, 즐겨보려고 왔는데요. 어, 서버 주소는 네, 제목에 달아주셨으니까 참 달아줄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저는 잘 모르고 이 서버가 무슨 서버인지 자체를 몰라요. 외국 서버라고 하는데 무슨 서버인지 모르겠는데 미니게임 서버로 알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redstone 블럭을 밟으면 어, 어, 왜 안 돼? 어, 여긴 아직 준비 중인가 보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날아갑니다. 여기 뭐 누르면 방이 이렇게 있는데 누르면 탭, 텔포가 돼요. 나는 일 번 방으로 갈 거야. 아, 그냥 가입해야 돼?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어. 아! 어떡해. 어떡하지? 다 찼다는 얘긴가? 방이 다 찼다는 얘긴가요? 번역 부탁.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다 찼나봐. 그럼 어떻게 해? 어떻게 하는 거지? 한갈, 오, 됐네, 됐네. 뭐야. 아, 이거 그건가 보다. 템 찾는 거. 템 찾아서 피브이피 하는 건가 봐요. 기다립시다. 오, creeper가 진짜 있는 줄 알았어. 어, 진짜 creeper skin이 있어. 아, 기분 나빠.
옛날에 한 부잣집 소녀가 잠잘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녀가 기도를 하고 있을 때 그녀는 선물을 통해 다 했어.
자, 일단은 기다립시다.
영어를 읽고 해석을
했어.
자,
방금 다 했잖아.
못 들어 읽고 그걸 읽으면 뭘
저를 발견, 어, 이 서버를 하시다가 저를 발견하시면 인사해주세요.
아니, 여기까지 다 했다고. 내가 한 게 맞는지 확인하는 거라니까. 뭔 소리야. 그녀는 선물을 통해 엄마가
옆에 보니 나 뭔가, 뭔가 하는 눈빛으로 나를 봤는데 뭐지?
진짜 맛있어, 엄마. 열라면. 없으면
어, 이 분 남았네요.
떡만 먹, 떡만 먹자.
엄마, 열라면 진짜 맛있어.
음, 좀 있으면 시작이 된다는 것 같아요.
다 먹어버리면 또 떡국 끓여 먹을
고염 고, 고고, 고. 어, 오케이.
엄마 이따 오뚜기 열, 그 뭐지? 열라면 봉지로 된 거 있으니까 사오자.
뭐야, 저 스킨 뭐요?
없다니까. 여기에.
아, 뒤에는 creeper고 앞에는 뭐야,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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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상한 건.
이걸 안 입어. 방에다 널.
엄마 만약에 그럼 열라면 없으면 짬뽕라면으로 사와, 알았지?
아, 네. 일, 일 분 삼십 초 남았다고 했는데, 아까는. 어떻게 되는지.
아, 열라면 진짜 맛있는데 엄마가 안 먹어서 그래.
뭐야. 아니, 일 분 남았네요.
너 키로 갈 거니?
기다립시다. 아, 나 스킨 진짜.
엄마 진짜 열라면 있나 꼭 확인해.
아, 진짜.
나 오늘 그거 입고 자야지.
얼마나 지났는데. 크리스마스가 얼마나 지났는데, 나 왜 스킨 이런 거 끼고 있어? 아니, 괜찮아. 이, 이런, 이런 거 괜찮아. 어, 네, 다음 시간에는 위더거를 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좀 더 세탁을 여봐. 옷이 좀 더 더럽잖아.
저 뭐 한 삼 년 입었잖아.
저 뭐야?
당연히 더럽지.
저, 저게 제가 스킨이 아니고 입고 있는데?
나의 수면 잠옷.
뭐야, 쟤?
아니 옷이
뭐야? 뭐야? 뭐 이렇게 그냥 기다리도록 하죠. 아까 삼십 초 남았던데. 기다립시다. 어, 조금 남았나봐. 조금 남았나봐. 소리 좀 키우죠. 됐다. 어, 야, 다이아다. 막 뒤져요.
어, 얘 마음 착하다. 왜? 이거 줬어. 자기 거 입으라고. 엄마 너 내가 내 거 무전 엄마 내 거 패딩 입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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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게 하니까 아니면 내 거 패딩 입어.
뭐 이런 거 심어버려. 왜 밑하면 안 돼요? 뭐 입을 수 있는 거 다 입어, 다 입어, 다 입어. 이거 다. 아, 왜 상의밖에 없어. 상의가 없어. 아, 근데 다이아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생각보다 괜찮아. 생각보다 괜찮아.
어우 십오만 원 계산하니 아.
에이, 일단은 센터 애들 다 죽일 거야. 센터에 저기 있다. 저기다. 저기다. 어, 저기 김, 금색 입고 계시네.
엄마 얼마 있어?
음,
엄마
이쪽에 사람이 많은가 보군. 여기 뭐 있는 거군.
그리고 엄마 저 양말에 옷 빼도 되냐?
아, 쟤 무기가 없나봐?
아니야, 이거 떠먹어요.
뭐야.
엄마 진짜 열라면?
아니, 열라면 있으면
어, 있네?
어, 있으면 사오고 없으면 내가
신라면에다 떡, 떡 넣어서 먹어요.
우리 다섯 개 먹자.
으악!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너무 좋게 맛있는데.
아! 왜 이렇게 쓰지?
세 개, 두세 개.
뭐야, 인챈트 했나? 왜 이렇게 쓸까요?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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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아, 핸드폰 돈 줄게 받아.
꼈나봐. 둘 다. 자, 나왔네요. 아, 여기에 뭐 여러 가지 있나 보네.
뭐지 이게? 포트를 말하는 건가? 뭐야? 아, 여기 게임이 있는 거네. 그럼 나 이거.
그만큼
아, 맵이구나. 게임이 아니야. 이거 그냥 피브이피 맵, 피브이피 서버로.
사랑했던
예, 옆에 똥이가 있네. 아, 이건 피브이피 서버로.
미워 힘들어.
그냥 맵이 다른 거였어요?
네가 미워도 아파도 사랑은 네가 미워도 아파도 사랑은 너였어.
그냥? 몇 초 남았냐? 아직, 어, 네. 이 분 삼십 초 남았네요.
네가 미워도 아파도 사랑은 너였어. 못 가, 너 곁을 못 떠나.
저, 저기 센터에 있는 상자들을 많이 잡으면 좋겠네.
서연아, 방송 찍어?
어? 어.
그럼 언니 노래 불러야지.
어, 그럼 좋지. 부금되고.
부금?
응.
바로 올려줘야 돼.
아, 어차피 부금 넣을 수 있어.
아, 부금이래. 왜 저래, 더러워.
부금이 예쁘잖아.
부금이 뭔지 알아, 너?
어. 노래.
그러니까 영어로.
몰라.
비지엠이야. 비지엠인데 그냥 읽는 거야.
어, 그래. 자, 일단은, 어디가 또라이? 어. 아, 일 분 삼십 초 남았어. 어, 좋아. 노래 좋아. 어, 뭐요? 아, 경고 뜨는 거구나, 이런 거. 아, 누구누구가 어째 어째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거구나. 어, 일 분 남았어. 오케이. 네, 버섯 깰 거야.
못할 말들만을
어, 나 경고 떴어. 넣으라고. 움직이지 마라. 경고. 아, 나 그거 안 쳤어. 아, 진짜. 안 치고 왔네. 어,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어, 자, 스플릿 컨트롤 안 키고 와요. 음, 그거 하니까 너무 불편하더라. 여기 맵 곳곳에 좋은 거 많이 있네.
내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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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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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유일한 사람은 너란 거야.
한다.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배고픔 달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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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아야 할 테지만 내 겉은 생각과 불안함
그래서 이거 먹을 거 먹는 건데요. 모자 풀렸네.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거 나만
아, 다 틀렸어. 다 틀렸어. 빨리 가야 돼.
사랑 난 위험하니까
와, 진짜 못 부른다.
사랑하니까
아니, 너무 크게 부르지 마. 나 목소리 안 들리면 안 돼.
너에게서 떠나올 거야.
야! 도망가자. 아, 내 귀!
그 다음 곡 아프다 시작하신다.
아니, 그럼 조금 조용히 해봐.
죽을 만큼 사랑했던 내가 이제 너무 미워 힘들어.
아니, 조금 닥쳐봐. 아니, 조용히 불러, 제발.
내가 미워도 아파도 사랑은 너라서 못 가 내 곁을 못 떠나.
아니, 내 목소리는 불... 닥쳐. 야.
그 다음 곡 Flashlight. When tomorrow comes, I'll be on my own, feeling bright now, the thing that I don't know. When tomorrow comes, tomorrow comes, tomorrow comes.
아, 벽 떨어. 아! 좀!
Yeah, 성공!
하지 말라고! 어, 상자다. 빨리 빨리 먹어서 없애야. 뭐지? 이거 먹는 거야? 아! 난 피브이피 정말 못하는 것 같아. 헤헤. 여기도 지금 준비 중인가? 어, 준비 중인가 보네. 자, 맵이 각각 다르네. 그러면 여기는 승강기였고 사람이 조금 있는 데로 들어가자. 나와! 어, 왜 여기다. 여기는 뭔 맵이요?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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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다려보도록 하죠. 아이고. 뭐야, 나 여기 왜 벗어나 있어? 이, 여기가 내 스폰이야? 여, 여, 여기만 해놓자. 너무 끝으로만 이게 있는데. 시작! 상자, 상자 털이범? 없어, 없어, 없어. 저리가, 저리가! 끝났어? 아니네. 가죽 세트를 입어야겠어.
오케이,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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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나 때리니? 나 때려. 배고프면 이거 먹어야 돼. 먹을 수가 없어. 아, 온다. 아, 저기 옥상에. 오케이, 상자. 봤어. 아, 여기 없어. 여기 없어. 나 죽어. 이거 먹어야 돼. 아. 누가 쫓아오냐? 왜 이렇게 아프냐? 어, 이분도 쌍두인가 보네. 뭐야, 이분 스킨. 잠깐만. 방송 중인데 너무, 너무 바꾸고 오셨다. 야, 이건 아니야. 아, 그참. 아까 철부츠도 나와서 좋았는데 별로네요. 여기 두 구역은 아직 준비 중인가 봅니다. 여기다. 아, 물인데? 아, 나 물은 자신 없는데. 어, 일단은. 아, 잘하는 분들은 저거 상점에서 다 사가지고 원래 기본템으로 지급이 되나봐. 어, 그런가 봐. 난 몰랐는데. 자, 어, 또 경고 떴어. 자, 일단은 저기 있나? 어, 저기 있네. 빨리 가고 싶다. 빨리 빨리. 고. 어, 이제 터진다. 자, 다음 편 계속.